오빠.
어? 왜 그래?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다음에 인사드려요. 오늘은 제가 갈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에 또 엄마가 안 좋은 소리 하시면 그때는 오빠랑 같이 도망가 버리자. 언젠가는 한번 겪어야 될 일이야. 용기 내자. 할 수 있지?
하연아,
이거 진짜 비싼 건데 완전 명품 밍크!
응?
아유. 언니, 얼른 입어봐요.
아, 이렇게 비싼 거 받아도 될지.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얼른 입어보세요.
그냥 입어봐야지, 허이. 네.
우와, 어머니 완전 명품 사모님 같아요.
아이고, 그러게. 옷이 날개라고 하더만은 오미.
할머님이랑 고모님 생신 때도 제가 선물할게요.
어?
정말?
아유, 뭘 우덜까지나. 아이, 참.
아, 근데 형 왜 안 와?
그러니까.
와, 진짜. 어, 왔나 보다.
어, 형.
어, 오셨어.
알아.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와? 누가 초대했다고 와?
죄송합니다.
괜찮아. 어머니 생신 축하 인사드리러 왔어요.
축하 인사?
네. 들어가자. 미풍이가 드린 선물이에요.
선물? 나한테 선물은 네가 안 보이는 거야. 장구한테서 떨어져 주는 게 나한테 선물이야.
엄마, 축하 인사 드리러 온 사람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축하? 보기 싫다는데 기어코 와서 생일 잔치 망치는 게 축하니? 도대체 넌 생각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정말 뻔뻔해도 유분수지. 얼마 전까지 돈 많은 남자한테 반지까지 받아놓고 무슨 양심으로 우리 장구랑 여기까지 와?
엄마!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다들 잘 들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은 미풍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자리에 하연이 부르지 마세요. 야, 장하연. 이건 아니지 않아? 앞으로 이런 불편한 자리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장고, 너 엄마가 부른 사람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알았어요. 저희는 초대받지 못했으니까 그만 갈게요. 그럼 됐죠?
선배 잠깐만.
나 정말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야. 지금 그 여자 손잡고 여기서 나가면 나랑은 진짜 끝이야. 다시는 기회 없어.
기회? 무슨 기회? 하연아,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뭔가 대단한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그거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으면 그건 기회가 아니야. 알았어? 가자.
이장고, 너 거기 서지 못해?
어머니, 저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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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 어떡해. 어.
무슨 일이야? 아직도 그 잘난 집 딸을 포기 못하고 있나 보구만.